오늘 좀 생각하기 힘든 주제일 것 같은데요.
지난해 이맘때쯤 철거 위기에 놓인 나주의 민간 유기동물.
바로 유기동물입니다. 유기동물 발생 현황을 보면.
안녕하세요. 저기 나주천사의집 소장 임용관입니다. 예, 저희 나주천사의 집을 소개해드리면 저희 보호소는 2009년에 이제 최초로 보호소가 설립이 됐고요. 마을 안에 있다 보니까 주민들과의 갈등이 계속 발생하고 해서 저희가 기존에 있는 시설들을 다 포기하고, 그래서 2013년도에 여기에 있는 마을에서 외진 곳에 이렇게 민원이 걱정이 없는 곳으로 저희가 이사를 와서 지금 현재 9년째 유기동물 구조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2015년 12월에 사단법인을 설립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 유기동물 구조에 중점을 두고 활동을 했었지만, 사단법인 설립 후에 전국에 있는 동물단체 그리고 또 동물운동가 여러분들과 함께 손을 잡고 동물복지 그리고 개, 고양이 식용금지를 위해서 같이 캠페인도 하고 전국 집회도 함께 하면서 동물을 위해서 보다 많은 이렇게 활동을 저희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유기동물이 위기에 빠졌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철거 명령을 받은 나주시의 한 민간 동물보호소. 100마리가 넘는 유기동물들이 삶의 터전을 잃게 됐습니다. 어떤 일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나주천사의집은 지난 12년 동안 동물 구조 및 치료 활동에 항상 최선을 다해왔지만, 작년에 2021년 4월에 청와대 신문고로 불법 건축물에 대한 민원이 제기되어서 저희가 철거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은 저희 보호소가 500평 부지인데 그 중에 절반이 농지예요. 그래서 저희 보호소가 정부 지원 없이 운영이 되다 보니까 이제 구조 동물이 계속 입소되고 또 적정 두수를 초과해서 동물들이 계속 구조가 되다 보니까 시에서 용적률의 제한 그리고 농지에 대한 농지법 때문에 더 이상 증축이 어려워서 저희가 부득이하게 시에 신고를 못하고 그냥 증축을 했습니다. 이 부분이 문제가 되었고요. 그래서 작년 4월에 나주시청에서 나와서 조사를 했고요. 전체 면적의 80%를 철거를 해야 된다, 이렇게 명령이 내려왔고, 작년 7월까지 모두 철거를 해라 라고 행정명령을 내렸지만, 저희가 시 관계자들과 만나서 우리가 살아있는 동물을 보호 관리하고 있고 또 정부에서 할 수 없는 공익적인 활동을 저희가 계속 해왔기 때문에 이런 점을 감안해서 저희한테 시간을 달라. 그래서 5년 동안 시간을 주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철거를 완료하겠다. 왜냐하면 저희는 생명으로 우선으로 하는 단체이기 때문에 동물에게 철거로 인해서 어떤 불편함이나 또 불이익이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동물을 입양을 보내고 또 임시 보호로 보내면서 그 칸이 비워지면 순차적으로 철거를 하겠다. 어떻게 하든지 5년 내로 철거를 완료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었습니다.
지역의 동물 활동가들이 마련한 천사의 집 아이들을 위한 바자회. 무더운 여름 초입, 나주의 빛가람 호수공원에서 열렸습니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지켜주고 싶어. 얼마 안 돼도 너희들의 삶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고 싶어.
한국인터넷진흥원에 다니고 있고 동물보호활동가로 활동하고 있는 정명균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지역의 그 유기동물 보호소, 민간 유기동물 보호소인 천사의 집이 철거 위기에 놓여 있고, 조금이나마 시민들에게 알리고 같이 동참을 호소하기 위해서 바자회를 좀 추진을 하게 되고요. 예상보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일단은 뭐 동물보호법이 개정되면서 민간 유기동물 보호소가 제도권으로 들어왔고요. 민간 유기동물 보호소에 대한 지원도 가능하게 됐습니다. 나주시는 시보호소에 대해서는 직영화를 추진을 하고 민간 유기동물 보호소에 대해서도 고유 업무를 좀 존중하면서 제2보호소 지정이나 이런 부가적인 지원 대책이 빨리 마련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나주천사의 집은 예전에 중학교 때 한번 검색을 해서 가보려고 한 적은 있는데 제가 몸이 좋지는 않아가지고 거기서 많은 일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쉽게 봉사활동을 결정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예. 제가 이제 선거 운동을 하면서 천사의 집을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 그 종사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하는데 아마 지원이 너무 미비해서 굉장히 열악하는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이런 바자회 행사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시의회에 들어가면은 지금 현재 무허가 상태인 그런 것도 좀 더 예산을 어떻게든지 지원을 해서 좋은 방향으로 끌고 가면 좋겠습니다.
예, 실제로 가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요즘 천사의 집이 이 건축법 관련해서 철거 위기에 처해 있다, 이런 말씀을 전해들은 바 있습니다.
저는 그 인스타에서 다른 펫 아울렛이라는 인스타에서 먼저 알게 되고 그 이후로 나주천사의집 네이버 카페에서 바자회를 한다는 걸 듣고 아침에 강아지랑 같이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이거 카페에서 봤었어가지고 나주천사의 집을 그래서 좀 좋은 뜻인 것 같아서 참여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오늘 바자회는 제가 SNS 활동 열심히 하다 보니까 우리 백가람동에서 오늘 주말을 맞아서 한다는 것을 SNS 밴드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지방선거 공약에 반려견 놀이터 조성이 있었기 때문에 유기견 문제도 함께 현실을 파악하고 실태를 알아보고자 참석하게 됐습니다.
네, 뭐 유기동물에 대해서 제가 평상시에 많이 알고 있는 건 아니고요. 얘는 동물을 저는 좋아합니다. 그리고 유기견은 분명히 보호받아야 된다는 거. 그래서 시에 들어가면은 그런 시스템적으로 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유기동물이 강아지랑 고양이뿐만이 아니라 거북이랑 토끼 등도 같이 유기가 많이 되고 있고, 요즘에는 강아지랑 고양이를 유기할 때 조금 잔인한 방식으로 유기를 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는 게 조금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그 사람들이 책임지지 않으면은 데려오지 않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유기동물을 생각하면은 마음이 많이 아픈 것 같아요.
예, 제가 지방선거 앞두고 오늘 함께 일하신 분들 정책 질의서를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책 질의서 답변하는 과정에서 우리 지역 유기견 실태를 알게 됐는데요. 실제로 여기 와서 관계자분 이야기 들어보니 1년에 1,000건 이상의 유기견 발생 건수가 생긴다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제도권 내에서 대책들 찾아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물보호법 개정된 거는 사실 몰랐고요. 글쎄요, 그 유기동물? 동물학대가 요새 너무 심각한 일들이 많아가지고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사람들의 그 반려동물 아니면 그냥 이렇게 길거리에 있는 애기들을 좀 생명체로 잘 이렇게 좀 인식하고 보호하려는 그런 마음이 좀 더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길냥이들, 저는 그 유기묘를 입양을 했었는데 길냥이들 이제 급식소 같은 거 길거리에 해놓잖아요. 그런 것 좀 이렇게 일부러 훼손하는 그런 사람분들? 그런 거에 대한 좀 처벌을 조금 강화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있었어요.
지금 나주시에는 동물 유기견이라든지 이런 게 위탁으로 돼 있는데 이것을 직접 하는 방향으로 하고, 또 그거에 있어서는 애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할 수 있게 좀 했으면 좋겠다는 거. 그리고 예산을 좀 지원도 해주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저는 얼마 전에 대학교에서 레포트를 작성하면서 동물 학대에 관련해서 쓴 적이 있는데, 동물 학대를 한 사람은 다시는 동물을 키우지 못하게 그걸 법적으로 막는 그런 법이 제정되었으면 좋겠고, 학대를 한 사람에게 정말 강력한 법을 내려서 동물은 학대하면 안 된다라는, 또 유기하면 안 된다라는 인식을 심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점점 늘어나는 유기동물, 동물학대로 내몰리고 쉽게 버림받는 동물들. 이대로 괜찮을까요? 31년 만에 동물보호법 개정. 그러나 아직 부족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시대의 정신, 생명 존중, 분노하고 슬퍼하고 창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의 과거이고 현실입니다. 동물복지국가로 가기 위한 가치 있는 발걸음을 뉴스 크리에이터가 함께합니다. 10편의 영상이 끝난 후 변화된 나와 우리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 나주에는 천사들이 사는 곳이 있어요. 천사의 집 아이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먼저 다녀왔습니다.